기업의 신용등급이란 기업의 부도 가능성을 평가하여 기업 신용 위험의 상대적인 수준을 서열화한 뒤 위험 수준이 유사한 기업들을 동일한 등급으로 계량화한 지표를 말합니다. 즉, 특정 채무 또는 채무자의 적기 상환 능력에 대한 평가 결과를 등급 기호로 제시한 것인데요. 채무자가 채무증권을 적기에 상환할 수 있는지 등을 독립적인 제3자의 입장에서 판단하고 전문성을 바탕으로 다양한 정보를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상대적 신용위험에 대한 의견을 등급 기호로 제시한 것입니다. 조달청 입찰 시 은행 또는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거래 시에 꼭 참고하게 되는 것이 기업 신용평가 등급인데요. 특히 납품과 거래가 왕성한 기업에서는 신용등급을 잘 관리해야 합니다. 기업의 신용평가를 나쁘게 받으면 상당히 불리한 상황에 빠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신용등급을 평가하는 대표적인 기관으로 나이스신용정보, 크레탑, 이크레더블 등이 있습니다. 이 세 기관은 기업 신용등급을 부여하는데 조금씩 다른 기준을 적용합니다. 그렇다면 법인의 신용등급 관리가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선 기업이 매출을 일으키고 영업이익을 늘리려면 상대 거래처와 왕성하게 거래를 해야 하는데 이 경우 상대 거래처에서 신용등급이 우수한 기업과의 거래를 선호합니다. 특히 대부분의 자금을 차입에 의존하는 제조업이나 도소매의 경우 신용등급이 대출이율과 대출한도를 결정짓는 요인이 됩니다. 그렇다면 법인의 신용등급은 어떻게 평가될까요? 법인의 신용등급은 D부터 AAA로 표시되는데 재무건전성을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으며 유동성 자산의 비율도 중요한 요소로 파악합니다. 신용등급 평가 시에는 수익성, 안정성, 활동성, 성장성을 보는데 수익성은 매출 대비 이익률을 의미하며 안정성은 재무건전성을, 활동성은 자산의 효율적 활용도를, 성장성은 기업이 얼마나 많은 이익을 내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지표입니다. 법인의 신용등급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재무건전성을 유지하고 외형보다는 내실을 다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출이나 총자산과 같은 외형이 큰 기업보다는 당기 순이익이 높은 기업일수록 좋은 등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기업의 매출이 크면 기업의 신용도도 당연히 올라가고 매출 실적이 저조하면 기업 신용도도 당연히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10%라도 성장한 기업이라면 신용등급 1, 2등급 정도는 오를 수 있습니다. 회계와 경영 투명성을 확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만약 기업의 자산과 대표의 재산을 혼동해서 사용하면 경영위험으로 판단되어 등급 하락의 원인이 될 수 있으며 과도한 단기 대여금이나 가지급금의 경우에도 경영 투명성이 나쁜 것으로 판단합니다. 또 영업의 안정성을 확보하여야 하는데 좋은 신용등급을 받기 위해서는 영업 경쟁력도 중요하지만 안정적인 거래처를 확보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도기업의 34%가 거래처의 부실로 인한 연쇄도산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거래처의 의존도가 높은 경우 안전과 수익면에서 부정적인 평가를 받게 됩니다. 따라서 거래처의 신용도를 주기적으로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업뿐만 아니라 대표자의 사소한 연체에도 각별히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은행권 정보뿐만 아니라 비은행권 정보도 금융기관과 신용정보기관에 공유되기 때문에 한 번의 연체라도 치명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연체 정보를 보유한 기업은 필터링이 되어서 강제적으로 등급이 하향 조정됩니다. 중소기업은 대표의 신용이 기업의 신용평가에 차지하는 비중이 20에서 30% 정도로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주거래 은행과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거래 관계를 유지하면 신용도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단, 너무 많은 금융기관과 거래하면 불리할 수 있습니다.